대주전자 재료가 포텐셜이 굉장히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여러 업체들이 뛰어들었는데 아직까지 우리 만들었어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데는 없습니다. 대주전자재료가 앞으로 capa를 계속 확장을 할 거고 삼월에는 왔을 때는 동박 관련된 주식도 괜찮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아, 네. 동박도 많이 올랐죠.
저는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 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거기 범죄 들어갈 거예요. 저는 그쪽 다 좋게 보고 있고요. 키트루다가 연간 매출이 삼십조 근처일 거예요. 독점 계약을 한 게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주전자재료 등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까지 찍고 최근에 약간 조정받는 상황이긴 한데 추세는 꺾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을 어떻게 보신지 궁금하거든요.
음, 실리콘 음극재의 강점은 이제 양극재가 이제 엔씨엠 쪽으로 보면 구반반까지 해가지고 일단 하이니켈이 이렇게 개발이 되는 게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상태고 양극재를 더 개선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음극재 쪽에서 이제 효율을 높여야 되고 충전 시간도 단축시켜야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필요성을 느끼는데 지금 현재는 대주만 지금 아, 상용화 시켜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죠. 근데 그게 어, 양산이 되질 않은 상황이니까, 양산이라고 하는 거는 어, 소위 말해서 대규모 판매를 못 하다 보니까 소규모로 만들어서 팔다 보니까 아직까지 판가가 높고 이게 범용화되질 못하다 보니까 시장이 크게 확산이 못 되고 있는 게 있고, 여기저기서 지금 만들겠다고 에스케이씨비를 위시해가지고 여러 업체들이 뛰어들었는데 아직까지 우리 만들었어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데는 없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 실리콘 음극재를 만들겠다고 했던 업체들이 여기 좌측에 보시면 쫙 언급이 돼 있거든요.
맞네요. 네.
근데 지금 많은데 양산과 관련돼 있는 쪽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실리콘 음극재 양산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십육 년 일 분기로 지금 얘기해 놓는 데가 포스코 퓨처엠 상업 가동 예정이라고 해서 지금 뭐 밑에 보면은 저 회사는 매그나텍이라고 하는 회사가 이제 하나가 있는 정도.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따지고 보면 어, 대주전자 재료가 포텐셜이 굉장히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문제는 capa가 아직은 좀 작고, 어, 그리고 지금 사실 이제 이쪽 관련해 가지고는 강점이 분명히 있는 건 맞는데, 어, 업체들이 이걸 채택을 했을 경우에 이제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판가에 녹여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아직까지는 그래서 일반화하지는 못하고 있는 느낌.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시면 대주전자재료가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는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브이쓰리에 이게 일부 탑재가 됐다.
라고 해서, 야, 이브이쓰리면 보급형인데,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탑재할 정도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이 많이 반영이 된 걸로 보입니다.
음.
아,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저는 valuation으로 봤을 때는 뭐, 아, 그, 앞으로 이제 대주전자재료가 앞으로 capa를 계속 확장을 할 거고 키워나가면서 성장은 할 거라고 보지만, 어, 당장에 여기서 막 추가적으로 미래 가치를 얼마만큼 땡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그것도 이렇게 말씀드리면 저, 저도 이상한 게, 어, 저도 이제 그 말씀을 드렸었던 쪽이 전해액 쪽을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동박 쪽에서 일부 특정 종목을 이제 좀 차별화해서 보시라고 했는데, 그 회사들도 사실 실적 안 나와요.
음. 아.
예, 실적 안 나오는데, 그쪽들도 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쪽으로 가면서 이제 실적을 땡겨가지고 주가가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같은 맥락에서 보면은 또 여전히 뭐 기대감을 좀 가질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이 실리콘 음극재 쪽보다는 작년 십일월에 전해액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월에 와가지고는 그때 많이 오른 주식은 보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걸 딴 걸 보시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월에는 왔을 때는 동박 관련된 주식도 괜찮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저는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 실리콘 음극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박도 많이 올랐죠. 네. 네.
거기 범죄 들어갈 거예요. 어, 중국을 규제하는데, 중국을 규제하는데 한국이 직접 수혜를 볼 수 있는 것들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왜 전해액을 말씀을 드렸냐면, 전해액 시장, 글로벌 전해액 시장에서는 어, 상위 열 개 업체 중에서 여덟 개가 중국산, 중국 업체들입니다. 두 개가, 하나가 한국, 하나가 일본. 에프이오씨 규정상 공장을 중국 기업이 미국에다 놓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수출이 되느냐? 전해액은 유통기간이 짧습니다.
음.
신선도 문제 때문에 보통 삼, 사 개월 이내에 다 소진을 해야 돼요.
아.
재고를 놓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 공장 옆에 있어야 돼요. 배터리 공장 옆에. 그럼 결국 미국의 공장이 있는 회사들이 미국 시장을 다 가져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미국 시장 쪽으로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는 회사들은 우리나라 회사들. 그래서 우리나라 전해액 업체들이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동박 관련해 가지고도 그동안에는 이제 저가 동박을 많이 수출을 하고 그걸 가지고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어, 차량 배터리가 업그레이드 되고 하면서 이게 이제 동박도 보면은 소위 말해 가지고 이제 하이엔드급 동박의 수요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쪽으로 많이 이제 포커싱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중국산에 대해서 미국에서 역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산 동박 역시 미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에 진출하는 우리나라 동박 업체들이 좋을 수밖에 없다. 왜? 동박은 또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또 글로벌에서 서로 일, 이 위를 다퉜던 섹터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나라 업체들이 또 미국 시장에서 동박을 또 장악할 거다. 동박을 말씀드린 거고, 실리콘 음극재도 따지고 보면은 현재 지금 상용화된 데는 대주밖에 없잖아요. 당연히 그럼 대주가 또 수혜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대주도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얼마만큼 좋아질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해액이나 이쪽만큼 제가 스터디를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정도 말씀을 드리고, 현재 이제 그래, 그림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참여하는 업체들은 뭐 포스코 퓨처엠도 있고요.
음.
대주, 한솔케미칼, 우리가 얘기하면 에스케이도 이제 머티리얼즈가 있고, 에스케이씨가 있고, 엠케이전자 있고, 이녹스 에코엠이라고 해서 이제 이녹스 그룹의 이제 계열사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거 있고, 엘지엔솔도 있고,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들이 아직까지 이십육 년까지는 이제 시장에서 공식적으로 양산을 하기가 어렵다라고 한다고 하면 그 안에서는 어떤 식이든 간에 시장을 많이 확장만 할 수만 있다면은 대주전자도 충분히 여기서 추가 성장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음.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확실히 약간 좀 대주전자 같은 경우에는 포텐셜이 많은 그런 기업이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그 에프오씨인가요? 그 규정 같은 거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엔켐이라든지 동박 이런 쪽이 약간 유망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저는 그쪽 다 좋게 보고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뭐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다. 근데 그 외에 전해 쪽에서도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 음. 동박 쪽 같은 경우는 관심을 지금 계속 가져보셔도 괜찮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특정 종목보다는 전해액과 동박 value chain 이쪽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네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나오셔서 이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또 이렇게 투자하는 방법이라든지 포인트 이런 거 말씀 잘 해주셨는데, 최근에 보니까 사실 그 에이치엘비 이후로는 좀 약간 잠잠해지나 했는데 알테오젠이 엄청 치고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좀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일단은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그 블록버스터 제품의 이제 신약 특허가 만료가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네.
알테오젠이 지금 주목을 받는 이유도 키트루다라고 하는 글로벌 넘버원 항암제가 이천이십팔 년에 특허가 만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크에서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에스씨 제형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에스씨 제형으로 만들면 에스씨 제형으로 인해서 특허가 또 만들어져요. 그러면 기존의 정맥주사 제형은 similar들이 많이 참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시장을 갖다 최대한 이쪽으로 많이 옮겨버리게 되면은 그 키트루다의 어떤 브랜드 파워를 머크에서는 지킬 수가 있는 거죠. similar 업체들이 만들어내더라도. 그래서 에스씨 제형을 갖다 독점 계약으로 알테오젠하고 했던 거고요. 어, 키트루다가 연간 지금 매출이 삼십 조 근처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 이 시장이 만약에 특허가 풀리게 되면 어떻게 되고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 지금 이제 머크 같은 경우는 에스씨 제형으로 바꿔가지고 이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갖다 다 이제 에스씨 제형으로 옮겨오게 하겠다. 왜? 투약의 편의성이 있거든요. 주사 한 시간 맞는 거하고 오 분 맞는 거하고는 얘기가 다르잖아요. 정맥 찾아가지고 맞는 거하고 뭐 저기 피하 지방 있는데 배라든지 이런 데다 맞는 거라든지 다르잖아요. 자기가 직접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에스씨 제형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개발이 좀 많아지게 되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 외에 앞서서 라이센스 아웃 했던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 어, 시밀러 쪽에서도 에스씨 제형을 먼저 개발하는 사람이 장땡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그러니까 이쪽과 관련돼 가지고, 그리고 또 심지어 요즘은 표적 항암제 쪽에서도 에스씨 제형으로 개발하겠다고, 아, 나서 가지고 실제로 할로자임에서 그 에이디씨 표적 항암제 쪽으로 해가지고 허투 쪽에 독, 이제 독점 계약을 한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엔허투 쪽으로 해가지고 이 뭐 저 유방암 치료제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도 에스씨 제형으로 만들려고 그러면은 결국은, 어, 알테오젠을 찾아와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저쪽은 이미 독점을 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도 많이 작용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알테오젠만 이런 플랫폼 기업을 갖고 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 이런 플랫폼을 갖고 있는 건 플랫폼의 종류가 이 제형 변경을 하는, 그러니까 정맥주사제를 갖다가 피하주사제로 바꾸는 제형 변경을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롱 액팅이라고 해가지고 한 번 주사를 매일같이 맞아야 되는 것 갖다가 일주일에 한 번 내지 이 주에 한 번, 길면 한 달에 한 번 맞아도 되는 롱 액팅 주사 제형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업체에서의 강점은 이런 이제 제형 변경 플랫폼 기업들 또는 롱 액팅 기업들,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기술적인 진보도 많이 돼 있고 임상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나라는 그런 쪽에서 조금 틈새 시장 내지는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골라보실 필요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업체에서 투자를 한다고 그럴 때 너무 작은 지역적인 어떤 질병이나 이런 쪽보다는 굉장히 일반적으로 일반화된 병, 뭐 암, 당뇨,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치료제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잖아요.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신약을 개발을 하든 아니면 이런 플랫폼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변경을 하는 어떤 회사들, 이런 쪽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이제 또 그 제가 이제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비어게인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바이오 트렌드로 얘기를 하면은 뇌질환 치료제, 요번에 도나네맙이 아마 그 에프디에이에서 전원 승인 권고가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건 이제 뇌질환 치료제, 알츠하이머 치료제거든요.
네.
두 번째거든요. 그러면 뇌질환과 관련돼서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아, 두 번째로는 또 이제 에이디씨 표적 항암제 이쪽 관련해 가지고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에이디씨 표적 항암과 관련돼 가지고 linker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 아, 리가켄 바이오든가요? 그 회사도 있고요. 실제로 에이디씨 표적 항암제 관련해 가지고 임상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지엘피 원 당뇨, 요즘 비만 치료제 관련된 거, 이런 쪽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큰 회사가 비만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는 데도 있습니다. 한미약품도 지금 실제로 자체적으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또 우리나라 업체들 가운데서는 또 롱액팅 기술을 적용을 해가지고 어, 이 주 제형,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런 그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 거의 매일 맞는 게 일반화되어 있는데 이 주에 한 번 맞는다든지 한 달에 한 번 맞는 주사 제형으로 바꾸는 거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거든요. 뭐 그런 쪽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시장 관련해서는 올해는 조금 question인데 업황 자체는 계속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했던 게 에이아이 쪽인데, 오늘 아마 그 뷰노인가? 뷰노가 그 삼성병원 쪽에서 이제 사용 허가가 난 것 같아요.
어.
승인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마 주가가 많이 올랐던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이런 에이아이 쪽에서 우리나라의 대형 병원들하고 계약을 하면서 매출이 본격화되는 쪽들이 생겨날 거다.
네.
그러면 그 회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셔가지고 계속 돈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쪽이 아니라면은 언제 이게 이제 손익분기점을 갈 수 있는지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은 이제 대충 추정이 나오니까 공부 한번 해보셔가지고 쌀 때 관심 가져보셔도 괜찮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내쉬 치료제, 메쉬라고도 얘기하는데 비알코올성 지방간 치료제, 이게 처음으로 그 올해 신약이 하나가 승인이 났어요. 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개발하는 업체들이 꽤 많기는 한데요. 큰 회사들이 많이 합니다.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동아에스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미도 하고 있고, 몇 군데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임상 단계가 높지는 않기 때문에 그쪽 관련되어 있는 회사들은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연관되는 건 없을 것 같고요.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영역들하고 그 다음에 플랫폼 기업들 관심 갖고 하반기 지켜보시고, 앞서 그 특허 만료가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가장 많이 수혜를 보는 건 similar 업체겠죠, 아무래도. 그럼 이 similar 업체들 가운데서 에스씨 제형은 아까도 신약으로 승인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도 그 램시마 에스씨 제형, 그게 이제 짐펜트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미국에서 신약 승인을 받았거든요. 셀트리온에서 이제 한 건데, 어, 서정진 회장께서 이제 계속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신약 쪽으로 포커싱을 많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이 similar 쪽으로 해가지고 시장을 선점을 하게 되고 가져가게 될 경우에, 어, 클 수 있는 그런 기업들도 한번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 가지고 similar 업체들도 관심 가져보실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